할렐루야. 아멘. 어, 오늘 말씀을 제가 이 요한복음 십일 장으로 전했습니다. 이 요한복음 십일 장은 무슨 내용이냐는 줄 다 아시겠지만, 어, 죽은 나사로가, 죽은 나사로가 살아나는 그런 사건입니다. 그 사, 죽은 나사로가 살아나는 사건 중에서, 어, 그 사이에 그 마르다와 마리아가 나타납니다. 그 마르다와 마리아가, 어, 그 사이에서 우리는 어떤 믿음을 가져야 될까를 배우시게 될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께서 오늘 이 말씀을 들으시면서 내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이 말씀을, 어, 생각하시면서 들으시면서 오늘 내가 받아야 할 은혜의 말씀은 무엇인가, 내가 오늘 캐치해서 내 것으로 만들어야 될 것은 무엇인가 생각하시면서 이 말씀을 들으시기를 바랍니다. 어, 우리 기독교 신앙은 체험의 신앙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모시고 난 다음 예수님께서 나의 삶 속에서 행하시는 여러 가지 역사를 체험함으로 말미암아 믿음이 더욱 견고해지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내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어떻게 하면? 믿으면. 누구를? 그래요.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을. 그런데 하나님을 어떤 하나님을 믿는 것인가요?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믿는 것인가요? 보이는 하나님을 믿는 건가요? 그렇죠. 우리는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신뢰하고 믿어야 됩니다. 언제까지? 하나님의 영광을 볼 때까지. 자, 우리가 믿으면 기적을 본, 기적을 나타난다고 지금 찬양 속에서도 나와 있습니다. 병든 자도 고치시고 죽은 자도 살리시는 영광을 보게 될 것이라고 찬양 가운데서 나와 있습니다. 그런데 이 말씀을 믿으십니까? 아멘. 자, 오늘 본문 말씀에서 예수님께서는 베다니에 사는 나사로가 병들어 죽게 되었다는 소식을 들으셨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서둘러 나사로를 고쳐주기 위해 가지 아니하시고 그가 죽고 장사 지낸 다음에 찾아가셨습니다. 여기에서 첫 번째로 주께서 여기 계셨더라면 하고 말씀을 전해보기로 하겠습니다. 자, 예수님께서 여기에 계셨더라면 어떤 일이 일어났을까요?
예, 예수님이 여기에 계셨더라면 어떤 일이 일어났을까요? 나사로가 죽었을까요? 살았을까요? 나사로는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기 위해서 죽었습니다. 자, 어, 예수님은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나사로를 찾아가셨습니다. 그때 마르다가 뛰어나오면서 주께서 여기 계셨더라면 내 오라비가 죽지 아니하였겠나이다 라고 말을 했습니다. 그리고 마리아도 뛰쳐나오면서 마르다와 똑같이 주께서 여기 계셨더라면 내 오라비가 죽지 아니하였겠나이다 하고 말을 했습니다. 마르다와 마리아는 믿음이 좋은 자매였지만 예수님이 함께 계셔야 나사로가 죽지 않았을 것이라고 비통히 여기며 안타까워했습니다. 이론적으로 마지막 날 부활 때에 다시 살아날 것은 믿었고 이제라도 주께서 무엇이든지 하나님께 구하는 것을 하나님이 주실 줄을 아나이다 라고 이십이 절에 고백하고 있습니다. 또 주는 그리스도요 세상에 오시는 하나님의 아들이신 줄 내가 믿나이다 라고 이십칠 절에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실제로 마르다와 마리아는 예수님이 나사로를 살리실 것을 믿었을까요? 안 믿었을까요? 안 믿었습니다. 그렇지만, 그렇지만 마르다와 마리아의 믿음은 가지고 있었습니다. 부활이요 생명이신 예수님이 눈앞에 계신 것을 알면서도 나사로가 살아날 것을 믿지 못했습니다. 왜? 부활, 그것은 이후에, 이후의 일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걸, 그래서 그들에게는, 그들에게는 예수님이 지금 오지 않으신 것에 대해서 원망을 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예수님이 이 자리에 계셨더라면, 예수님이 이 자리에 오셨더라면 내 오라비는 죽지 아니었을 텐데 왜 우리 예수님이 나사로를 사랑하신다고 하면서 일찍 오지 않았을까라는 그런 원망과 불평이 어, 그 마르다와 마리아의 마음속에는 가득하였습니다. 그러면 예수님은 연약한 우리들에게 위로자인가요? 위로자가 아닌가요?
우리 예수님은 연약한 우리에게 위로자가 되시나요? 안 되시나요? 위로자가 되어 주십니다. 그런데 그것을 지금 이 자리에 계신 분들은 다 믿고 계신가요? 아멘. 근데 아멘 소리가 너무 적어요. 아멘. <laughs> 예수님께서는 그들에게 진리를 깨닫게 하시고 붙들어 주시기 위해 찾아오셨습니다. 어떻게 오셨다고요? 찾아오셨습니다. 하지만 믿지 못하고 죽음 앞에서 좌절하는 그들의 모습을 보실 때 심령에 비통하시고 불쌍히 여기셔서 나사로를 어디에 두었느냐라고 물으셨습니다. 예수님은 나사로의 무덤을 보시고 눈물을 흘리셨습니다. 왜 눈물을 흘리셨을까요? 사랑하는 나사로가 죽어서요? 그러면 슬퍼하는 자매들이 너무 슬퍼하는 모습을 보면서요? 아니에요. 예수님의 눈물, 눈물을 흘리신 이유는 인간적인 슬픔 때문에 눈물을 흘리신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죄값으로 인해 사망 아래 있는 우리, 자, 우리 같은 자들과 부활이요 생명이신 예수님을 보고도 죽음을 슬퍼하는 그들을 바라볼 때 눈물을 흘리신 겁니다. 부활이요 예, 생명이신 예수님을 보고도 죽음을 슬퍼하는 그들을 바라볼 때 눈물을 흘리신 것입니다. 예수님의 비통함과 눈물은 영의 생명이 끊어진 것을 슬퍼하지 않고 육신의 생명이 끊어진 것을 슬퍼하는 자들에 의한 눈물이었습니다. 여러분, 요즘에 will dying, will dying이라는 말을 많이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품위 있는 죽음을 의미합니다. 즉, 잘 살다가 행복하게 죽음을 맞이한다는 그런 뜻입니다. 그렇다면 우리 성도님들은 이미 품위 있는 죽음을 향해 달려가고 있는 자들입니다. 왜냐하면 육신의 목숨이 끊어진 순간 썩을 우리의 육신의 장막을 벗어 던지고 영광스러운 하나님의 나라 천국에 들어가기 때문입니다. 아멘이십니까? 어떤 사람들은 삼십칠 절에 맹인의 눈을 뜨게 했으면서 나사로는 죽게, 죽지 않게 할 수 없었더냐 하며 예수님을 비난합니다. 그러면 여기서 돌을 옮겨 놓으라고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은 무덤 앞에서 울고 있는 그들을 향해 돌을 옮겨 놓으라 라고 명령하셨습니다. 당시에, 그 당시에 돈이 있는 사람들은 바위를 뚫어서 매장지로 삼았습니다. 즉, 요즘 우리가 돈이 있는 사람들은 유토피아 같은 좋은 자리를 다 만들어가지고 준비를 해놓잖아요. 그것처럼 그때 당시에도 돈이 있는 사람들은 바위를 뚫어서 매장지로 준비를 해놓았습니다. 그런데 이때 예수님도 죽으신 후에 부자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 자기를 위해 예비해 놓았던 그 무덤에 안장되셨습니다. 마르다는 삼십구 절에 주여 죽은 지가 나흘이 되었음에 벌써 냄새가 나나이다 라고 하면서 속으로 이제 와서 돌을 옮겨놓은 줄 무슨 소용이 있겠느냐 라는 식으로 생각하고 있어요. 여기에서 예수님은 그 마르다에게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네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하지 아니하였느냐라고 하셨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믿고 돌을 옮겨놓은 작은 일, 이런 작은 일에 순종하는 것이 믿음의 사람들이 취해야 할 최선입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셨을 때 불평하고 나의 생각을 말씀드리고 즉시 순종하지 않는 믿음, 그 믿음은 필요가 없습니다. 즉, 우리 교회 목사님께서 자, 이제 이천이십사 년도는 흘러갔고 이천이십오 년도에 봉사할 수 있는 사람 누구누구누구 앞으로 나오세요 했을 때 누구누구 앞으로 나오세요 했는데 나오지 않으면 그건 순종인가요? 불순종인가요? 불순종입니다. 그리고 아, 목사님 잠깐만요. 저 기도 좀 해보고 하겠습니다 라고 말하면 그건 순종인가요? 불순종인가요? 그렇습니다. 여기에서도 돌을 옮겨 놓으라 라고 말씀하셨을 때 내 마음에 어떤 마음이 들든지 아멘 하고 돌을 옮겨 놓았을 때 그 순종, 주님은 그 순종을 지금도 찾고 계십니다. 여러분들께서 지금은 예수님이 눈앞에 안 계시잖아요. 그러면 그때 예수님의 모습으로 지금 일하고 계시는 분들은 누구시죠? 주의 종 목사님이십니다. 그래서 목사님께서 나에게 명령을 하셨을 때는 아멘으로 다 화답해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릴 수 있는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자, 여기에서 홍해 바다 앞에서 가만히 서서 바라보는 것, 그것도 순종입니다. 그리고 요단강 앞에서 법궤를 맨 제사장의 첫 발을 내딛는 것, 그것도 바로 순종입니다. 여리고성 앞에서 여리고성 주변을 돌면서 일곱 번째 날 일곱 번 돌며 소리치는 것, 그것이 순종의 믿음입니다. 믿음이 없, 없는 것은 모두 헛된 믿음입니다.
성도는 구속의 주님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이고 신구약 성경 말씀을 믿는 것입니다. 물로 포도주를 만드는 하나님의 영광을 체험하기 위해서는 내가 누가 되어야 되죠? 물로 포도주를 만드는 하나님의 영광을 체험하기 위해서는 내가 물떠온 하인이 되어야 합니다. 내가 물떠온 하인이 되어야, 어? 나는 분명히 물을 떠왔는데 물이 포도주가 되었네? 라고 고백할 수 있는 것입니다. 또 맹인이 눈을 뜨려면 예수님의 명령대로 실로암 못가에 가서 눈을 씻어야 합니다. 예수님이 눈에다가 흙을 발라주고, 자, 이제 가서 실로암 가에 가서 눈을 씻어라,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눈을 안 씻고 그냥 가버렸어요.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그렇죠. 눈을 뜨지 못합니다. 그거는 순종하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영광을 볼 수가 없는 것입니다. 자, 성도 여러분, 우리 마음에 돌같이 단단한 것을 제거해야 합니까? 제거하지 않아야 합니까? 그렇습니다. 우리 마음에 돌같이 단단한 것을 제거해야 하나님의 영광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이 시간 지금 내가 버려야 하고 제거해야 할 돌은 무엇입니까? 내가 가지고 있어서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는 그런 돌이 있다면 여러분들은 지금 이 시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그 돌들을 과감하게 내던지시기를 바랍니다. 본문에서도 예수님이 돌을 옮겨 놓으라 하셨을 때 마르다는 죽은 지 나흘이나 지나서 벌써 냄새가 난다고 말했습니다. 그것은 마르다의 마음속에는 어떤 것이 있었던 것일까요? 아우, 예수님, 이젠 너무 늦었어요. 이제는 아무런 방법이 없어요. 죽어서 다 썩었는걸요? 이런 생각을 하고 있었던 것이지요. 자, 그러나 너무 늦었다는 것은 누구의 생각일까요? 그렇죠. 인간의 생각입니다. 나의 생각입니다. 전능하신 하나님께서는 불가능이란 없으십니다. 믿으십니까? 어, 자, 어떤 문제를 만나든지 믿음으로 나아가면 주님께서 다 해결해 주십니다. 어떤 믿음으로, 어떤 마음으로 나가야 한, 한, 어떤 마음으로 나가야 할까요? 믿음으로 나가야 돼요. 죽기 같은 믿음, 정말 간절한 믿음, 그런 믿음으로 나아갈 때 우리는 어떠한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잃지 않을 수 있습니다. 자, 우리는 과거의 예수님이 아니고 미래의 예수님이 아니고 현재 지금 살아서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는 예수님을 믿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기적이 일어나는 것을 믿고 그 믿음을 행동으로 옮겨야 합니다. 나의 이성과 경험을 의지하는 것은 하나님의 기적을 체험할 수가 없습니다. 또한 하나님의 영광을 볼 수도 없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보기 위해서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셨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우리에게 말씀하셨을 때 아멘 믿음으로 받아서 믿음으로 행함을 했을 때 하나님의 영광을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어떤 믿음을 가져야 할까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성령의 능력을 의지하는 믿음을 가져야 합니다. 내 신앙, 난 지금 너무 믿음이 좋아. 나는 지금 신앙, 신앙 생태가 너무, 너무 좋아. 그래서 난 뭐든지 할 수 있어. 그거는 누구를 믿는 믿음입니까? 나 자신을 믿는 믿음입니다. 그 믿음이 아닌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성령의 능력을 의지하는 믿음을 여러분들이 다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은 큰 일을 행하시기 전 하나님 앞에 감사 기도를 드렸습니다. 저는 여기에서 너무나 많이 어, 울었습니다. 어, 하나님이 예수님도 예수님조차도 큰 일을 앞두고 이렇게 기도를 하셨는데 나는 나는 뭐라고 하나님 앞에 엎드리지 못하고 기도하지 못하고 내 생각대로 내 방법대로 살았던 저의 모습을 보고 얼마나 울었는지 모릅니다. 예수님께서는 죽은 나사로가 나사로를 살리기 전에 어떻게 기도하셨냐면 나사로가 살아나올 터이니 감사하고 그로 인해 부활이요 생명이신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터이니 감사한 것입니다. 그렇게 기도하셨습니다. 그런데 저는 그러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주님 앞에 참 많이 울면서 회개를 했습니다. 여러분들도 정말 나와 같은 이런 믿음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 성령의 인도하심에 따라 믿는 그런 믿음, 그런 간절한 믿음을 가지셔서 꼭 정말 하나님의 영광을 체험하시는 그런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여러분들 기도 제목이 있으십니까? 그럼 믿고 구하십니까? 우리도 지금처럼, 지금 예수님처럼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날 줄을 믿고 감사하며 기도를 해야 합니다. 될까? 안 될까? 되면 좋고 안 되면 말고, 이런 식의 기도는 절대 기적을 일으킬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처럼 온전히 믿고 감사 기도를 드리실 때 하나님의 영광을 누리시게 될 것입니다.
자, 여러분, 결론을 이제 맺어보려고 합니다. 나사로는 예수님의 명령 한마디로 살아났습니다. 사십사 절에 보면. 그런데 어떤 채로 살아났을까요? 배, 배로 동인 채로 나왔고 얼굴을 수건에 싸고 나왔습니다. 그러면 장사 지냈을 때 그대로의 모습으로 무덤에서 나왔습니다. 자, 죽었을 때 그 모습으로 나왔는데 그러면 그거를 왜 예수님은 착착착착착 풀어가지고 그냥 나사로야 나와라 그러면 아주 깨끗하고 멋있는 모습으로 <laughs> 나오지 않고 다 동인 채로 무덤에서 그 장례식 때 그 모습으로 그대로 나왔을까요? 왜? 사람들에게 보여주기 위해서, 실제적인 사건임을 나타내기 위해서 그렇게 나왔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풀어놓아 다니게 하라라고 말씀하셨잖아요. 그러면 자, 여기에서 그거를 풀어놓아 다니게 하라는 거는 누가 해야 할 몫인가요? 그렇죠. 우리가 그것을 풀어서 놔야 나사로가 다닐 수 있는 것입니다. 만약에 그거를 동인채로 사람들이 아무도 그걸 풀어주지 않았어요. 나사로는 어떻게 됐을까요? 다시 무덤 속으로 들어가야 되겠죠? 그렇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자, 풀어놓아 다니게 하라고 명령하셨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아멘! 저는 무서워서 못했을 수도 있었을 것 같아요. 그렇지만 아멘! 믿음으로 나아가서 착착착착 풀어놓았을 때 죽은 나사로가 할렐루야 살아났습니다. 자, 여러분, 여러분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다시 살아나셨나요? 거듭나셨나요? 자, 그런데 다시 한번 내 자신을 점검해 보셔야 합니다. 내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살아났다고 생각을 했는데 지금 나의 삶이 죽은 자로 여전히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아니면 거듭난 자, 영의 자녀로 살아가고 있습니까? 내 모습은 지금 어디에 있습니까? 나는 못해. 나는 할 수 없어. 나는 왜 안 될까? 나는 왜 이러지? 늘 그런 생각을 가지고 살아계시지는 않습니까? 또 성경 말씀이 주일날 아침에 올 때는 아주 깨끗해. 그런데 집에 가자마자 탁 저쪽에 한, 한쪽 구석에 탁 처박아 놓고 일주일 내내 내 생각과 내 방법대로 살아가지는 않습니까?
저의 모습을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정말 우리는 거듭난 자로 영의 자녀로 살아가셔야 합니다. 그럴 때 정말 살아날 수 있습니다. 죽은 나사로가 동인 베옷을 벗겼을 때 살아나서 움직였던 것처럼 우리도 내 마음속에 내 모습 속에 그런 모습을 과감히 떨쳐버리시고 정말 하나님의 자녀로서 영의 자녀로서 승리하며 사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 시간이 바로 그런 시간입니다. 그냥 저냥 살아가다 가서는 절대 안 됩니다. 난 예수 믿으니까. 나는 예수 믿으니까 난 천국 갈 거야. 나는 예수 믿으니까 난 천국에 따는 당상이야. 이렇게 말해서는 절대 안 된다는 것입니다. 왜? 분명 하나님께서는 또 다른 생명책을 준비해 놓으셨다고 하셨습니다. 여러분들께서 내가 이 세상에 예수 믿었다는 그 하나만으로 그냥 저냥 살아서는 절대 안 된다는 것입니다. 여기에 지금 우리 영선이 자매가 앉아 계시지만 정말 그 울산에서 이곳까지 한 달에 한 번씩 온다는 거 정말, 정말 대단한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우리 영선, 영선 자매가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했을까요? 못했을까요? 우리 영선 자매는 정말 그 누구도 하지 못하는 그런 어려운 결단을 하고 여기에 앉아 있습니다. 저 영선 자매님한테 우리는 부끄러운 모습을 보여서는 절대 안 됩니다. 먼저 믿은 자로서, 먼저 깨어있는 자로서 본이 되어서 하나님의 영광을 볼 수 있는 눈을 보게 우리는 행동을 하셔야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영광을 볼 수 있는 그런 자리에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것입니다. 지금 현재 나의 생각, 내, 나의 모습이 그렇지 못하다면 오늘 이 시간부터 새롭게 깨어나셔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그런 모두의 자녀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자, 어, 신앙생활을 열심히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많이 힘들고 지쳐 계십니까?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 마치 나사로의 죽음처럼 우리를 고통스럽게 힘들게 하는 일들로 마주칠 때가 아주 많이 있습니다. 자, 이때 이것을 문제로 바라본다면 고통과 슬픔으로 다가오지만 그 너머에 있는 하나님의 영광과 응답으로 바라본다면 나사로의 부활처럼 놀라운 회복과 은혜를 누리시게 될 것이며 하나님의 역사하심의 영광을 보게 될 것입니다.
아, 내 옆에 있는 저 집사는 죽기 살기로 기도하는데 왜 저래? 내, 내가 아는 이미자 전도사는 정말 열심히 기도하는데, 아주 밤새워 기도하는데 왜 저렇게 맨날 안 풀리는 저 모양 저 꼴이야? 이렇게 생각하고 계십니까? 그렇게 생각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아주 조용히, 아주 조심스럽게, 아주 완벽하게 일하고 계십니다. 그런 하나님을 믿고 여러분들 지금은 낙심되고 실망되고 정말 우리들의 모습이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이 보이지만 하나님 앞에 섰을 때는 정말 그 누구보다도 아름다운 모습으로 서실 수 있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자, 하나님의 영광과 능력을 바라보시면서 믿음으로 인내하고 기도하며 기다리시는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요한복음 십사 장 십사 절 말씀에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 내가 행하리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요한복음 십사 장 십팔 절에 보면 내가 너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아니하고 너희에게로 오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지금 하나님의 영광을 보고 싶으십니까? 지금 하나님이 나에게 오셔서 사랑한다, 내가 너를 얼마나 사랑하지 않느냐라고 음성을 듣고 싶으십니까? 기도하십시오. 그러면 하나님께서 정말 머지않아 나의 마음속에 오셔서 나에게 말씀하시는 주님의 음성을 다 들으시는 여러분들이 되실 겁니다. 그때 우리는 이렇게 외칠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으니 하나님의 영광을 보았다 라고 내가 많은 사람들 앞에 외칠 것입니다. 지금은 정말 보여지는 것이 없지만 하나님 앞에 내가 섰을 때, 세상 사람들 앞에 내가 섰을 때 나는 하나님의 영광을 보았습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는 우리 모두의 자녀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자, 기도하시겠습니다.